Benevolent라는 단어의 어원은 라틴어에서 유래하였습니다. Bene는 라틴어에서 잘 또는 좋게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라틴어에서 파생된 형용사형 접미사로 원하는, 바라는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benevolent는 잘 바라는, 친절한, 자비로운과 같은 긍정적인 의미를 가진 단어로 사용됩니다. 이 단어는 주로 사람이나 조직, 특히 자선활동이나 사회적으로 선한 일을 하는 사람들을 특징 짓는 데 사용되며 자비심이 넘치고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미치는 성격과 특성을 묘사하는 데 사용됩니다. Beneficial이라는 단어의 어원은 라틴어에서 유래하였습니다. Bene는 라틴어에서 잘 또는 좋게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라틴어에서 파생된 형용사형 접미사로 관련된, 소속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beneficial은 잘 관련된, 유익한, 이로운과 같은 긍정적인 의미를 가지는 단어입니다. Beneficial은 어떤 일이나 상황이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오거나 이로운 영향을 미치는 것을 나타내며 특히 혜택이 되거나 유익한 효과가 있는 것을 설명하는 데 자주 사용됩니다. Benevolence라는 단어의 어원은 라틴어에서 유래하였습니다. Bene는 라틴어에서 잘 또는 좋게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라틴어에서 파생된 명사형 접미사로 의지 또는 희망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benevolence는 좋은 의지 또는 친절한 희망과 같은 의미를 가지는 단어로 사용됩니다. 이 단어는 자비로운 마음가짐이나 다른 사람들을 돕고자 하는 선의의 특성을 묘사하는 데 사용됩니다. Benevolence는 자선활동, 사회봉사 또는 애정 어린 행동과 관련하여 긍정적인 뜻을 가지며 보다 넓은 context에서는 대개 다른 사람들에 대한 관심과 친절한 행동을 의미합니다. Benefit이라는 단어의 어원은 라틴어에서 유래하였습니다. Bene는 라틴어에서 잘 또는 좋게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F는 라틴어에서 행위 또는 일을 의미하는 명사입니다. 따라서 benefit은 잘된 일, 좋은 결과, 혜택이라는 뜻을 가지는 단어입니다. 이는 어떤 상황이나 행위로 인해 얻는 좋은 결과나 이익을 나타내는 데 사용됩니다. Benefit은 긍정적인 영향, 유익한 효과, 혜택을 뜻하는 것으로 일상적인 생활이나 경제, 사회 등 여러 분야에서 사용되는 일반적인 용어입니다. 예를 들어 보상, 혜택, 이익, 수익 등과 관련하여 사용될 수 있습니다. Beneath라는 단어의 어원은 라틴어에서 유래하였습니다. Bene는 라틴어에서 아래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bene의 변형된 형태로 더 많은 강조를 나타내는 접미사입니다. 따라서 beneath는 아래, 아래로라는 뜻을 가지며 무언가의 위치가 다른 것보다 아래에 있거나 어떤 상태나 위치가 다른 것에 비해 낮거나 더 아래에 있다는 의미를 갖습니다. Beneath는 또한 어떤 것이 다른 것보다 숨겨져 있거나 보이지 않는 상태일 때 사용되기도 합니다. 이 단어는 비유적으로도 사용되며 어떤 개념이나 상태가 다른 것에 비해 더 낮은 수준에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Benefactor라는 단어의 어원은 라틴어 bene와 factor에서 유래하였습니다. Bene는 라틴어에서 잘 또는 좋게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Factor는 라틴어에서 행동하는 사람이나 만드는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benefactor는 혜택을 주는 사람을, 선의로 기여하는 사람을, 은인과 같은 의미를 갖습니다. 이 단어는 특히 돈이나 지원, 기증 등으로 다른 사람이나 기관, 조직을 돕고자 하는 사람을 가리키는 데 사용됩니다. 이 benefactor는 자선활동이나 사회적으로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을 칭찬하거나 특정 프로젝트나 기관에 재정적 또는 지원적인 도움을 제공하는 사람을 묘사하는 데 자주 사용됩니다.